안녕하세요. 북향의 산에서 키우는 모주 화분 1000개 99일차 성장 모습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내일이 100일이 되네요. 마침 내일 오전 10시에 토요일 날이죠. 처음으로 이제 제가 농작물 재배에 대한 토종 감로수국 재배와 삽목 방법, 또 소득 창출 방법, 제가 15년 전부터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왔던 귀농 생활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고민했던 거, 배웠던 거, 또 현장에서 여러 농장을 다니면서 습득했던 지식이라든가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귀농 생활의 철학이라고 할까, 목표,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처음으로 이제 교육을 실시해 보고자 합니다. 제 나름대로 준비한 게 있고 오랫동안 정리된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생각을 공유하기 위해서 제가 현장 교육을 하려는 거고요. 내일을 이제 1회차 교육을 처음으로 해서 매주 토요일 날 10시에 현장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제가 키우는 이 토종 감로수국 농장, 여러분이 방문을 하셨는데요. 뭐 직업도 다양하시고, 뭐 화가 형님도 왔다 가시고, 또 성악을 하시는 지인분도 왔다 가시고, 예술가 분들도 몇 분 왔다 가신 것 같고, 목사님도 왔다 가신 기억이 나고, <laughs> 어떤 뭐 대학교 친구, 뭐 고등학교 친구, 다양한 분들이 왔다 가신 것 같아요. 또 유튜브 보고 오셔가지고 이제 현장 한번 보고 싶다고 오신 분도 여러 분 계시고요. 어떤 이제 다양한 분들하고 제가 이제 대화도 해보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도 좀 이렇게 같이 나눠보고, 또 제가 이제 키우는 감로차도 이제 대접을 해드리고 다 해봤는데, 여러 가지 해보면서 여러 가지를 제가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제 60이 넘었지만 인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생각 중에 하나가 인생이 배움의 연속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죽을 때까지 사람이 공부를 하고 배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60 몇 년 동안 살아오면서 제가 관심 있는 모든 분야에 대해서 저는 혼자서 독학으로 공부를 너무 많은 공부를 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공부가 이제 6년간의 약초 공부였고, 약초 공부를 통해서 내린 결론이 이제 귀농 생활을 이제 결심을 하게 돼서 지금 올해부터 이제 1년차 귀농 생활을 하고 있고, 또 역시 제가 계획했던 약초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시는 분들이 인생에 대해서 또 자기 귀농 철학에 대해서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